눈 내린 다음 날 도로에서 벌어지는 풍경. 솔직히 눈앞에선 외제차도 장사 없고 SUV도 헛발질하고 천천히 기어간다 한들 미끄러짐 사고를 피할 수 없는데요. 이런 언덕길도 잘 달리는 차와 비교하면 뭐가 다른 걸까요? 자, 일 번 타이어와 이 번 타이어를 보세요. 일 번은 평평하게 만들어져서 접지력을 최대로 높인 레이싱용 타이어고요. 이 번은 바닥을 긁을 수 있는 칼집을 잔뜩 만들어서 앞으로 나아가게 만드는 타이어, 윈터 타이어입니다. 이걸 장착해야 눈길 미끄러짐 사고를 줄일 수 있죠. 초보 운전자들이 많이 간과하는 게 타이어의 중요성. 안전을 위해서 타이어를 교체한다고 생각하지만 승차감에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. 새 타이어 끼면 우아한다. 제일 저렴하게 체감되는 튜닝이다. 이렇게 타이어 교체 시 승차감의 차이를 체감하는 차주들이 많은데요. 실제로 타이어 안에 흡음재를 넣어서 소음을 줄이는 기술 등 다양한 기술이 개발되어 있기 때문이죠. 이렇게 타이어도 천차만별이라 타이어 계급도라는 것도 있는데요. 여기서 공동 일 등을 한 한국타이어 벤투스 타이어, 벤츠 S클래스에 기본 장착되던 타이어죠. 타이어 업계 정점을 찍은 한국타이어, 한국에서 가장 긴 역사를 가진 기업인데요. 지금은 공기가 필요 없는 타이어와 전기차 전용 타이어의 진심이라고 합니다.